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역대 대선에서 어, 이 누가 당선이 유력한가라는 걸 보면 어, 거기 여론조사도 하고 그리고 이 미디어에 이 언급되는 부분들, 그리고 빅데이터에 당사자 이름이 나오는가, 또 당사자 관련된 어, 언급들이 되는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게 됩니다. 어쨌든 언론에 많이 노출되는, 자, 그것도 주로 긍정적인 의미에서 노출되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한동훈 장관의 이 언론 노출을 보면 그야말로 대선 주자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본인이 이 발언하는 거, 그 내용은 말할 것도 없고, 어, 이를테면 최강욱에 대해서 자, 이 It's democracy, stupid 이걸 어, 그건 야 민주당이 바보야, 그건 바로 민주당 때문이야, 뭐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해석해서 최강욱에 돌려주는 거라든지, 또는 어, 이 암컷에 대한 발언, 이런 걸 여성이나 인종 혐오 발언과 관련해서는 이게 앞으로 어, 이 전반적으로 공적인 영역에서 퇴출돼야 한다. 그게 세계적인 룰이다, 이렇게 발언한 거. 그 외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어, 여러 가지 발언한 거, 그리고 이 언급을 한 거, 이런 거 보면 더불어민주당에서 공격하거나 저격하는 걸 그대로 돌려가지고 어, 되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논리를 개발한 게 아니라 아, 거기서 공격하는 거, 이런 걸 가지고 다시 그 말을 몇 구자, 아, 음, 말을, 단어를 꼬아가지고 그렇게 되돌려줌으로 해서 직격탄을 날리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외에도 한동훈 장관의 언론 노출을 보면은 그야 역대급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이 유튜브의 쇼츠 영상으로 해서 일 분 미만의 영상이 그야말로 한동훈 장관의 영상으로 유튜브 쇼츠를 거의 점령했다 할 정도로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이렇게 봤는데 거기가 이제 한동훈 장관의 발언이나 이런 거 빼고, 빼고 한동훈 장관의 태도라든지 모습이라든지 패션이라든지 뭐 이런 걸 가지고 지금 뭐 한동훈 장관을 칭송하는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걸 보면은 그야말로 슈퍼스타급이구나. 아, 그러니까 과거에부터 언론에 많이 노출되는 사람들. 자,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은 기침을 해도 이게 좀 더 뉴스거리가 된다 할 정도로 그야말로 언론에서 한동훈 장관에 대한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게 대선 후보들이 인기 있는 사람들, 이게 막판에 가는 바로 코스다는 겁니다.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도 검찰총장 시절에, 자, 그러니까 한참 문재인 정부가 각을 쓰고 있을 때, 과거에 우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자, 검찰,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자, 일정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그리고 수행원과 함께 순댓국집에서 순대를 먹는 장면이 유튜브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그게 또 인기 영상이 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잡지기 집 주변에, 그러니까 이, 이, 그 패딩을 입고 좀 오래된 거, 그걸 입고 돌아다니는데 그것 또한 화제가 되고, 또 자신을 지지해주는 많은 사람들이 추운 겨울에 나와서 손을 들고 있으니까, 그래서 추우니까 가다가 차에서 내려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다가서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시라. 어, 여러분 뜻을 잘 알고 있다. 내 마음속 새기겠다. 이렇게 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인기 영상이 되면서 더욱더 에스컬레이션을 타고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인기도가 치솟았습니다. 결국은 대통령이 됐는데, 자, 한동훈 장관의 관련 영상을 보니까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우선 울산에 등장한 첫 화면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어, 울산과 다른 지역에서 한동훈 장관이 노출되어 있는 이 태도 분야에 관한 영상을 좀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한동훈 장관의 인기가 어떤 것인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울산에 도착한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유니스트. 한동훈, 한동훈 외치기도 하고 장관님, 장관님 사랑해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한동훈 장관의 그 인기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제목이고, 그래서 유니스트 안에 들어갔다가 나오지 못해가지고 도서관으로 이동하지 못해갖고 한 시간 정도 사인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 앞에는 대구에서도 한 삼, 세 시간 동안요 사인해준 그런 상황이 있는데, 자, 한동훈 장관이 지금 이 태도 문제에 언급한 게 많습니다. 자, 여기를 하나씩 보면은, 자, 이런 것까지도 유튜브 영상을 만드나 싶을 정도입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이 한동훈 장관이 관해서 이 매너와 관련돼서 한동훈 매너 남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앉으라고 인사하는 거. 그러니까 별 내용이 아닌데 매너가 있다 하는 걸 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어 말하자면은 어 아주 그 팬들이 광범위하게 있다는 걸 보여주고 일거수일투족이 다 뉴스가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제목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한동훈 장관이 다리가 길다 하는 걸 가지고 또 이 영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 그 다리가 길다고, 다리가 길다고 이게 또 유튜브 쇼츠 영상이 돼가지고 올라오고 있는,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한동훈 장관, 어, 다정다감하다 하는 모습이 있는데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가 다정다감한 건지. 다정다감하다 하는 모습으로 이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은 뭐 거기 안에 있는 청소하시는 분이나 또는 경비하시는 분이나 어떤 분과 관계없이 인사를 깍듯이 하고 그리고 고개를 숙인다 하는 것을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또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자, 여기 멍 때리는 모습이 있다. 이렇게 멍 때리는 거. 멍 때리는 모습도 영상이 될 정도로 멍 때리는 모습이 영상이 될 정도로 하니까 지금 한동훈 장관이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멍 때리는 모습. 이게 쇼츠 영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메시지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하게 뭐 다른 내용이 들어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멍 때리는 모습이 한동훈 장관의 매력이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 영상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윗사람과 악수하는 법이라고 해서 자, 악수를 하는 깍듯이 자리에 나와가지고 자리에서 나와가지고 악수를 하는 장면입니다. 한동훈 장관이 자리에서 나와가지고 인사를 하는데 고개를 숙여가지고 깍듯이 인사하는 거, 이런 게 한동훈 장관의 영상이 된다고 하니까 한동훈 장관 정말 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울산역에서 사진 찍을 때, 울산역에서 자, 사진 찍고 난 뒤에 저렇게 해서 세 시간 동안 시간을 보냈다는 겁니다. 이제 가려고 하는데 또다시 외국인이 오니까 외국인이 또 이 악수를 하자. 외국인이. 그러니까 어, 어떤 사람, 어떤 인종, 어떤 계급 관계없이 한동훈 장관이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깍듯하고 잘 대해준다. 자, 그렇게 심지어 한동훈 장관이 울산에서 마치고 서울 올라올 때 하마터면 울산에서는 부산으로 내려가는 열차가 있고 서울로 올라오는 열차가 있는데 자칫하면 부산으로 내려가는 열차를 탈 뻔했다. 부산으로. 자, 이것도 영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울산에서 마치고 기차 타러 가는 장면입니다. 저기 저로 내려가면은 부산으로 가는 열차인데, 그래서 어, 뒤로 돌아서 가야 된다. 그래서 한동훈 장관이 하마터면 부산으로 갈 뻔했다 하는 영상의 제목입니다. 자, 부산으로 가지 않고 서울로 올라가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런 걸 보면 정말 한동훈 장관의 영상이 우리 이제 기사 관점에서 보면 기사 시각에서 보면 이게 기사 안 된다. 기사라는 것은 그 화면이나 또 문장이 핵심 메시지, 키워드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그냥 한동훈 장관의 일상이 기사가 되고 있습니다. 일상이. 자, 이게 막무가내, 무작정 따지지 않고 그야말로 한동훈 장관의 인기가 하늘처럼 치솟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니 지금 저기서 만들어내고 있는 이 뉴스는 뭐 암컷이다, 짐승이다, 뭐 입에 담지 못할 온갖 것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스튜피드다 뭐 이랬는데 거기에 한동훈 장관은 그저 웃고 악수하고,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에 대한 국민들의 열광은 올바름, 저기는 일탈, 어, 말하자면은 파괴, 뭐 범죄적 성격, 부정적인. 자, 그래서 저기 굉장히 우리 사회를 위협을 느끼는, 위협을 느끼는 그런 단어가 많은데, 여기는 올바름, 그리고 고등, 그리고 정직함, 여기에 대한 키워드가 아닐까. 그러니까 가만히 놔둬도 한동훈 장관이 지금 어디로 가는지 잘 알 수 있는 대목 같습니다. 자, 앞으로 이걸 잘 관리하고 또 부정적이지 않게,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되면 계속 공격을 올 것이다. 거기도 적절하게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